다윗은 이 막대기보다 물맷돌을 더 잘 쓴 것 같아요. 그것으로 사자를 치면 사자가 쓰러져요. 곰을 치면 곰이 쓰러져요. 달려가서 잡는 거예요. 그런데 골리앗이 무서운 장수, 키가 약 삼 미터나 되는데 유치원 아이하고 저가 싸우면 제가 이기잖아요. 아무리 힘이 없어도. 골리앗과 다윗이 싸우면 유치원생하고 저랑 싸우는 것보다 더 역전의 용장 장수니까요. 근데 이 <laughs> 다윗이 골리앗 앞에 가서, 골리앗 아저씨, 그러는 게 아니에요. 어찌 하나님의 군대 이스라엘을 모욕해요. 난 하나님을 사랑해요. 근데 아저씨가 우리 하나님을 모욕하는 못 견뎌 나왔어요. 나 아저씨 무서워요. 겁이 나지만 하나님 모욕하는 나는 나, 나온 거예요. 두려워요. 그래도 아저씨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면 싸웠으면 싸움이 제대로 되겠어요? 다윗이 그 유치원 같은 어린이, 어린이 같이 약하고 그 역전의 용사지만, 야! 너는 창과 칼과 단창 의지하고 나오지만 나는 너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왔다. 전쟁의 승리는 칼에 창에 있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께 계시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해 있다. 오늘 하나님이 너를 내게 맡겨 내가 너 목을 베리니 블레셋 군대의 시체들이 하늘의 새들과 들의 짐승들의 밥이 되리라. 할렐루야. <laughs> 그러니까 골리앗이 열을 받아서 시근덕거리며 막 다윗을 죽이러 옵니다. 그러면 겁이나 도망가야 될 텐데 더 용기 백배하게 달려가면서 사정거리에 들어오니까 팍 던지니까 이 돌이, 골프하는 사람들은요, 공이 바로 가지기도 하지만 이 돌아 슬라이스가 나기도 하거든요. 이 돌이 바로 직진했으면 골리앗이 피했대요. 돌이 빙 돌아가니 제가 나, 나한테 안 온다 싶어 마음 놓았는데 슬라이스 나서 이 투구를 서서 틈이 없는데 눈과 눈 사이 이마에 돌이 명중한 거예요. 하나님이 힘을 더하시니 박힌 거예요. 그래서 <laughs> 쓰러져 죽습니다. 그때 다윗이 달려가서 그 거구를 발로 밟고 그 다음에 골리앗의 칼을 뽑아 그의 목을 벱니다. 성경에 기술 안 됐지만 반드시 칼로 그 머리를 찍어서 높이 들고 할렐루야 요한이시 했을 거예요. 그걸 본 블레셋 군사들이 공포에 떨면서 걸음아 날 살려라 도망가고, 그것을 본 이스라엘 군대들은 용기 백배하고 사기가 충전해서 야 해봐요, 시작. 그래서 이삭 주듯이 해서 대승리를 거두는 거예요. 싸우러 갈 때 이 자세가 중요한 거예요. 우리 인생 모든 삶이 삶의 생존 경쟁이에요. 목회도 싸움이에요. 날마다 마귀와 싸우는 거예요. 음? 여러분, 생존 경쟁도 싸움이에요. 우리가 언제나 이 강하고 담대하고 다윗 같은 야! 할 수 있는 자세를 지니고 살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여호수아는 <laughs> 그런 자세가 없었던 것 같아요. 자기가 하나님처럼 의지하는 모세가 천당으로 갔어요. 근데 하나님은 자기에게 그 일을 맡겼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가서 얻을 땅은 호전적이고 전투적인 군사들이 꽉 차 있는 삼십수 개국이 진축해 있는 무서운 땅인데 군사훈련도 제대로 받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 갖고 그들을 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고 복잡하잖아요. 한산섬 달 밝은 밤에 수루에 혼자 앉아 큰 칼 옆에 차고 깊은 시름 하는 적에 어디서 일성호가가 남의 애를 끝나니, 성의의 망루에서 적을 보며 있는 이순신 장군, 칼을 만지면서 어떻게 해야 저 애놈들을 이길 수 있을까 하는데 그 강적 오랑캐 피리 소리가 들리니 놀랐다는 거죠. 여호수아가 삼십수 개국 앞에 너무 약해지고 두렵고 모세는 천당 같고 어떡하나 그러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아시잖아요. 하나님은 여러분 마음을 아시고 저를 아시고 여러분의 상, 환경을 아시고 저의 환경을 다 아세요. 따라합시다. 아버지는 다 아신다. 여호수아를 아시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오셔서 말씀하십니다. 여호수아야, 일어나 백성과 더불어 요단을 건너라. 너가 발바닥으로 밟는 땅 내가 다 준다. 아니, 주었다 해서 주었노라. 너 평생에 너를 당할 자가 없다. 내가 모세와 함께 한 것처럼 너와 함께 한다. 강하고 담대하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라. 모세가 너에게 명한 명령대로 좌우로 주의치지 말고 행하라. 그러면 너 길이 평탄하리라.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놀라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면 너 길이 평탄할 것이요 너가 형통하리라. 할렐루야. 조금 전까지 불안하고 두렵고 어떻게 될지 몰랐던 이 여호수아, 하나님 말씀을 들으니 담대하게 돼. 여러분 교회 오실 때 약하게 들으셔도 말씀 들으면 강하게 돼. 할렐루야. 그래서는 그 삼십수 개국이 무섭고 힘든 대상이지만 하나님 약속 말씀 붙잡고 나가 싸우니 마침내 여호수아 십이 장에 보면 삼십일 개국을 정복합니다. 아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하나 치는 것도 저렇게 고생스러운데 연약한 이스라엘이 삼십일 개국을 친 것은 여호수아가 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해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요단강을 갈라주시고 여리고성을 무너지게 하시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하나 다치지 않아요. 와, 여호수아 이십일 장 사십오 절에 기가 막힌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신 선한 말씀이, 따라합시다. 하나도 남임이 없이 응하였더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또 여호수아에게 하신 말씀이 하나도 빠짐없이 다 이루어졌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아세요. 저를 아시고.
전염병으로 가게 문도 옳게 못 열고 되는 사업이 안 되고 얽히고 설킨 인간 문제, 경제 문제, 몸에 병이 오고 가족에게 병이 오고 형제끼리 싸우고 며느리가 아프게 하고, 하나님은 다 아세요. 미래가 불안하고, 그걸 아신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오셔서 여호수아야 강하고 담대해라 하신 것처럼 오늘 하나님은 저를 통하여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해요. 강하라, 담대하라, 놀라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 평생에 너를 능히 당할 자가 없느니라. 내가 모세 함께한 것처럼 너와 함께한다. 너를 당할 자가 없다. 극히 담대하라. 할렐루야. 오늘 이 말씀 때문에 여호수아가 그 땅을 다 정복하고 승리한 것처럼 우리 미래를 하나님이 승리롭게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여호수아야, 이 광야를 너에게 준다. 저 큰 강 유브라데 강 끝까지 너에게 준다. 헷 족속의 땅을 너에게 준다. 저 서쪽 해가 지는 큰 바다 땅을 다 너에게 준다. 다 주신 거예요. 하나님은 전능하셔서 하신 말씀을 다 이루시는 거예요. 오늘 주신 말씀도 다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가 병으로, 뭐 회사 어려운 일로, 경제적 일로 풀이 죽어서 이렇게 살면 효도가 아닙니다. May your father and mother be glad. 너 아버지 어머니를 기쁘게 하라. 이게 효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리는 게 효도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리려면 승리해야 됩니다. 승리하려면 강하고 담대한 자세를 지녀야 하는 것입니다. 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미국에서 태어나면 누구든지 미국 시민이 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대로 누구든지 예수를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았습니다. 할렐루야. 근데 그 권세 법 이상입니다. 혈통으로 육중으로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않고, 따라합시다. 하나님께로 난 자라.
미국에 태어나면 미국 법으로 미국 시민이지만 우리는 예수 믿어 법으로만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이 성령으로 낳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피와 하나님의 살과 똑같으신 예수님의 피로 우리가 구원받았고, 또 그 은혜로 성찬식을 통해서 계속 하나님의 살, 예수님의 살, 예수님의 피, 하나님의 피를 우리에게 공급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이 친히 낳아주신 성령으로 낳아주신 자녀요, 하나님의 살과 피로 얽혀 맺어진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오십오 절에서 오십칠 절에 보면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인하여 사는 것처럼 나를 먹는 너희들도 나로 인하여 살리라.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자녀이기 때문에 같이 계시고 우리 안에서 우리를 도우시는 것입니다. 요한 일서 사 장 십삼 절에 우리에게 부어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우리가 그 안에 있는 걸 아노니. 요한 일서 사 장 십오 절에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 아들로 믿는 자면 하나님이 그 안에 거하시고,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 절에 그날에 너희가 알리라, 내가 하나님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걸 알리라. 전능하신 하나님, 우주를 다스리시고 모든 나라를 다스리시고 모든 개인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신데 왜 불안하고 두려워하고 놀라고 할 이유가 어디 있냐, 이 말씀입니다. 우리가 암에 걸리든 빚을 졌든 사업이 어렵든 예수님 모신 배는 침몰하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이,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면, 따라합시다. 내 인생은 침몰하지 않는다. 풍랑이 쳐도 내 인생의 배는 침몰하지 않는다. 이 믿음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이 왜 안 도와주십니까? 부모는 힘이 닿는 데까지 자녀를 돕고 지켜주는 거예요.
창세기 십사 장에 아브라함이 자기 집의 군대를 끌고 가서 연합군을 치고 자기 조카를 구원해 냈습니다. 그러나 연합군들이 다시 전세를 가다듬어 공격하면 아브라함이 속수무책입니다. 그래서 두려워합니다. 하나님은 아십니다. 그래서 in a vision, 환상 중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어요. 아브라함아, 예, 두려워하지 마. 내가 너 방패잖아. 내가 너의 상급인데 왜 두려워해? 내가 너의 방패야. 방패는 내가 앞을 막으면 뒤는 방법이 없어요. 내가 방패로 이쪽을 막으면 이쪽은 방법이 없어요. 하나님의 방패는 입체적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히브리서 십삼 장 육 절에, 육 절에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하나님이 우리를 돕는 자시니 나는 무서워 아니하겠노라. 따라합시다. 사람이 날 어찌하리요? 암이 나를 공격해도 암을 이긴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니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라. 할렐루야. 이게 다 해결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방패가 되어 주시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의 문제는 하나님의 문제예요. 내 아들, 딸의 문제는 내 문제예요. 여러분과 저의 문제는 하나님의 문제예요. 우리가 아뢰일 때 하나님이 가장 좋은 방법으로 해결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는 것입니다. 제가 티비를 안 본 지가 한 사십 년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전에 티비를 볼 때 어릴 때 기억에 어떤 사람이 사업에 실패하거나 가정에 어려움이 있으면 무덤에 가서 조상 묘지 앞에 거기서 독백을 합니다. 독백을. 아버지, 내가 망했어요. 어머니, 내가 이렇게 신세가 이렇게 됐어요. 그러나 우리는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무덤에 계신 분이 아닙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지금 살아계시고 영원히 살아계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는 무덤에 그 갇혀있는 죽은 부모한테 하는 게 아니고 살아계신 하나님께, 하나님 이거 아뢰입니다, 아뢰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아유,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면 왜 이렇게 내가 어려워요? 이 어려운 일이 이렇게 많고 복잡해요. 그건 더 절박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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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박하게 하나님 곁에 나와 하나님 앙망하고 기도하라고 주시는 상황이지요. 오늘 하나님이 저를 통해 여러분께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놀라지 마. 내가 너 하나님이 아니냐? 너 아버지가 아니냐?
내가 너를 굳세게 해주겠다. 내가 참으로 도와준다. 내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어준다. 할렐루야. 하나님 약속에 신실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을 이유는, 강하고 담대할 이유는, 우리 미래는, 우리는 아무것도 모르고 살지만 하나님이 미래를 다 정하시고 이김을 다 정하신 겁니다. 여호수아는 아무것도 모르고 이러지만 하나님이 벌써 여호수아를 통해 삼십일 개국을 정복할 것을 계획하시고 정복해 주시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밟는 바 땅을 다 주시는 거예요. 오늘 여호수아는 저와 여러분이에요. 지용수 앞길은 하나님이 승리를 결정해 주셨어요. 여러분 앞길은 하나님이 승리를 결정해 주셨어요. 따라합시다. 나는 이겨놓은 싸움을 싸운다. 미래는 불안하지 않아요. 미래를 다스리는 분은 하나님이에요. 우리 아빠예요. 하나님은 별들의 이름을 아세요. 여러분을 다 아세요. 여러분 미래의 승리를 다 결정해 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담대해야 되는 거예요. 다윗이 백전백승했는데 다윗이 어떻게 백전백승해요? 그러나 사무엘하 팔 장 육 절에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니라. 사무엘하 팔 장 십사 절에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니라. 여호수아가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니라. 지용수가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니라. 여러분은 이렇게 하세요. 나 아무개, 자기 이름 돼요. 나 아무개. 아무개, 아무개 이름이니까 자기 이름 돼요. 나 누구 시작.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이 이기게 하신다. 왜? 난 하나님의 자녀다. 절대로 흔들리지 않아야 돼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의 채찍에 맞으신 것은 우리 죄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 병 고쳐 주시려고. 피 흘린 건 죄 때문에, 팍 맞으신 건 여러분과 저의 모든 병을 고쳐주시려고. 오늘 이 말씀 붙잡고 모두가 병에서 자유를 얻게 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여러분의 몸을 치료하셨습니다. 채찍에 맞으심으로 치료하셨습니다. 다 치료되시기를 바랍니다. 믿습니다. 이기기를 바랍니다. 우리 미래는 이겨놨습니다. 다 됩니다. 양곡교회는 이기고 여러분 이기고 다 이깁니다. 믿고 나가면 이깁니다. 근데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이 수없이 읽었는데 오늘 일부 마치고 다시 읽다 보니까 가나안 족속과 싸울 때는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그건데 그게 오 절, 육 절, 구 절인데요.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해라. 그것은 싸울 때가 아니더라고요. 가나안과 싸울 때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해라 아니더라고요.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내 종 모세가 네게 명한 명령을 좌우로 치우치지 말고 지키라. 그러면 너 길이 평탄하리라. 내 율법책을 너 입에서 떼지 말고 매일 그 말씀을 묵상하고 그 가운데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러면 너 길이 평탄하고 너가 형통하리라. 나는 수없이 성경 읽었지만 이 깨달음은 처음이거든요. 적과 싸울 때는 강하고 담대하는데 성경 말씀에 순종할 때는 따라합시다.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라. 아니 뭐 성경대로 해야 될까? 주일을 지켜야 될까? 십일조 해야 될까? 아, 내가 정적에 살다가 바보짓 안 하는가? 그럴 때 극히 극히 담대하게 순종하라. 그러면 너 길이 평탄하고 너 길이 형통하리라. 적과 싸울 때는 그냥 강하고 담대하고 성경 순종할 때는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라. 제가 강사님 모시면서 꼭 갖고 다녔어요. 식당, 식당에 가서 갖고 가고 그랬더니 어, 목사님은 성경을 항상 갖고 다니십니까? 아, 예. 제가 너무 약한 사람이라 이 성경을 갖고 다녀야 가서 안 갈 곳에 안 가고 갈 곳에 가고, 나는 언제나 성경을 갖고 다닙니다. 여러분, 성경을 가슴에 품고 술집에 가겠어요? 도박장 가겠어요? 안 좋은 곳에 가겠어요? 이걸 갖고 다니면 부끄러운 곳에는 안 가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항상 입에 갖고 다니는 뿐 아니라 입만 열면 성경이 나오고 늘 말씀을 묵상하고 강하고 담대하게 말씀을 지키면 걱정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책임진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따라합시다. 미래는 환하다, 밝다, 희망적이다, 승리롭다. 한 목사님이 헌신예배 갔는데 교회 들어가니까 컴컴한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이 와 이렇게 교회가 어두워요? 그러니까 교인들이 목사님 선글라스 벗으세요.
세상이 밝아도 의심의 안경, 불안, 걱정 안경 쓰면 다 어두워 보여요. 세상에 어두워 밝은 안경 끼면 다 밝아요. 우리는 따라합시다. 믿음의 안경, 믿음의 안경, 승리의 안경, 성공의 안경, 밝은 안경. 왜? 예수님이 함께 계시니. 할렐루야. 죽어봐도 천국이니까 걱정할 게 없어요. 마귀는 너 망했다, 죽어. 어떤 사람은 기차 타고 가는데 지금 뛰어내려, 지금 때려, 뛰어내려서 불구자가 됐어요. 그럼 마귀죠. 왜 자살합니까? 마귀가 지금 옥상에 올라가, 지금 뛰어내려, 너 살아도 별 것 같아, 지금 뛰어내려, 뛰어내려 죽죠. 그건 마귀가 하는 거죠. 막 뛰어내리고 싶고 하는 건 마귀에게 속은 거죠. 성령은 걱정하지 마라, 강하고 담대하라, 미래는 승리롭다, 내가 함께한다, 내가 너를 돕는다, 너는 이겨놓은 싸움을 싸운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죽어도 천국인데. 이 말씀이 여러분의 미래가 되기를 축복합니다.